산모가 단 음식을 선호하면 딸, 임신 중 복부 둘레가 특히 늘어나면 아들이다. 이런 가설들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와이프 임신 중 많이 들었던 얘기들인데
애기 엄마 배가 동그랗네.
에이, 아들이구만.
그럼 딸인가 보네.
여러분은 이 미신들 어디까지 믿고 계신가요? 또 어디까지 믿어도 될까요? 임신 초기 가장 궁금한 게 있다면 아마 태아의 성별일 텐데요. 저 같은 경우 아이의 성별을 출산하는 날 서프라이즈로 알고 싶은 요상한 마음이 들어서 억지로 안 들으려고 했는데 모르고 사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미신, 배 모양이 앞으로 둥글게 높은 모양이면 딸, 펑퍼짐하게 퍼진 모양이면 아들이다? 이건 가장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산모의 배 모양은 각자의 신장, 골반의 넓이 등에 따라 달라진대요. 우연한 확률적으로 맞았던 얘기지. 아쉽지만 과학적 근거는 없다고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미신, 전자파를 많이 맞으면 딸이다? 이건 현대사회에 들어서며 생긴 가설인데요. 각종 방송, 언론사에서도 과학적 검증을 진행해 기사를 낸 적이 있는데 결과는 당연히 과학적 근거가 없는 미신이다 라고 판명났죠. 저는 직업 특성상 컴퓨터와 전자기기를 끼고 사는데 실제로 딸을 낳았고 상사분들께 너 아들 낳으면 일 열심히 안 한 거다 식의 농담도 많이 들은 만큼 제일 믿고 있던 속설이었는데 아쉽네요. 마지막, 입덧이 심하면 딸이다? 이것도 정말 유명한 속설이죠. 당연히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근거가 있다고 봅니다. 임신했을 때는 HCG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바로 입덧을 유발하는 주범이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건 딸을 임신했을 때 더 많이 생긴다고 하네요. 100% 맞다고 얘기할 순 없지만 다른 미신보다는 조금 신빙성이 있죠. 다른 가설도 많지만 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중 저처럼 아이의 성별을 출산 서프라이즈로 남겨두고 싶은 분들은 없으시겠죠? 혹시라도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지를 만난 기분으로 반갑게 인사해드릴게요. 그리고 태아의 성별보다 중요한 건 따로 있으니 이런 미신들은 기나긴 임신기간의 기대감, 즐거운 상상을 더할 수 있는 이벤트 정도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의 아정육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